조직이 아니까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칠일 제가 어, 케이비에스 기자 정년퇴직하고 어, 법인택시 운전한 삼십팔 일째 되는 날입니다. 여기 삼십팔 일째 무사귀환 해가지고 중대 기구참치, 어, 중앙대 후문 상도역에서 가까운 중대 기구참치 어, 삼십팔 무사귀환 기념으로 혼자서 왔습니다. 민어 뱃살이라고 합니다. 선홍색, 홍어처럼 선홍색이 드네요. 홍어하고 민어는 남, 남해안에서 주로 많이 잡힙니다. 흑산도에도 민어가 많이 잡히고요. 음, 홍어는 물론 남서해안 명물입니다. 음, 중대 기구참치, 여기
근데 이건 한 백의 문제야.
삼십 년 외길 걸어온 또 실장님도 계시고요. 음, 여기 또 중국에서 독립투사하시던 우리 교포, 중국 교포분이 또 친절한 씩씩한 또 서빙을 해주고 있습니다. 여기 정갈한
꺼져 그냥.
찌개다시가 있고요. 어, 여러분도, 어, 상도역 중앙대 근처 오시면 한번 들리시기 바랍니다. 전 케이비에스 기자 김희철이었습니다.